쌤이 오늘은 예수님 책 읽고 싶었어?
응.
예수님 불러봐.
예수님.
사랑해요.
사랑해요.
I love you.
I love 예수님. 아빠 이거 뭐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아빠 아니 뭐야? 아빠 아니 뭐야?
물고기,
물고기 하나 둘 셋 먹고 지지지지
기린, 코끼리.
코끼리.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아니 이거는 여기부터 읽었어야 되는데 하나를 건너뛴 것 같은데, 그지?
지지지지. 응.
아닌가? 이건가?
이거네.
야래하게 안 보이네? 원래 안 보이는 건가?
아빠 이거.
하나님이 동물도 종류별로 창조하셨지요.
지지지지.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살아갑니다.
시차.
치타야?
응.
사자 아니야?
응, 사자.
엄마는 어디 있어? 사자 엄마.
엄마 사자.
아빠 사자는.
아빠 사자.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또.
아담과 하와에는 두 아들이 있었죠. 가인과 아벨. 가인은 뭐하는 사람이었죠?
몰라.
농사하는 사람.
너 사자. 호랑이.
호랑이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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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사자.
무얼 하나 노아 할아버지. 방주를 뚝딱뚝딱 만들었지요.
응.
세상 사람들은 노아를 보고 비웃었지만 하하하하하 믿음이 좋은 노아 할아버지 주님 말씀 순종했네.
하하하. 비후지. 이거도.
충성.
추성.
사람들이 바벨탑을 쌓았어요. 아브라함에게 너는 내 친척 본토 아비 집을 떠나, 이건 낙타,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아빠 말 뭐야? 나타 뭐야? 나타 뭐야?
히브리어로 가말, 가말, 가말.
응. 가마? 가마야? 이거 뭐야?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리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삭을 죽이려는 순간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사자가 하나님의 사자가 나타났어요. 숫양이 뿔에 걸려 있었지요.
응. 왜? 좋아 줄게.
제사로 드렸어요. 아브라함에게는 이삭이란 아들이 있었죠. 이게 성경 우리가 읽었던 거지?
응.
리브가를 찾는 장면이에요.
아빠 나타 뭐야?
가말, 가말.
가마? 나타는
리브가에게는 이삭에겐 두 아들이 있었어요. 야곱과 에서가 있었지요. 야곱이 형을 속이고 축복을 받았어요. 길을 가다가 돌베개를 베고 잠들었지요. 거기가 베델이라고 부르는 것이에요. 얍복강에서 하나님의 사자 씨름을 했어요. 너는 더 이상 야곱이라 부르는 것이 아니라 너의 이름은 이스라엘이라. 야곱에는 12아들이 있었어요. 그 중에 11번째 아들인 요셉을 사랑했지요. 요셉은 꿈을 꾸는 자였어요. 아버지가 해주신 채색 옷을 빼앗고 애굽의 종으로 팔려갔어요. 하지만 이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계획이셨죠. 형제들을 만났어요.
이것도.
모세스, 물에서 건져낸 아이 모세예요. 누나 요게벳이 보고 있지요. 바로왕의 딸이 공주가 모세를 물에서 건져가서 궁정에서 40년 동안 자랐습니다. 하지만 예시 불 광야에서 미디안 광야에서 호렙산에서 떨기나무에 불붙은 하나님 만났죠.
이스. 그래. 이거.
이것은 거룩한 곳이니 내 신을 벗어라. 내 백성을 구원하라. 지팡이를 던지면 뱀으로 변했어요. 술사들의 뱀들을 뱀이 모세의 지팡이가 다 잡아먹어버렸지요. 10가지 재앙이 내렸어요. 비계의 박도구의 흑장, 장자가 마지막에 죽어요. 그래서 유월절에 피를 발라요. 문설주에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어린 양의 피를 바른 그 집은 하나님의 죽음의 사자가 지나갔지요.
아빠 이거 뭐야?
유월절이에요. 홍해를 건너는데 동풍이 불어와서 홍해가 말랐어요. 그러나 바로의 군대가 추격하다가 온통 물에 다 빠져버렸지요.
마이.
말이에요. 툭툭툭툭. 바로의 군대가 쫓아왔어요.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일매일 먹었답니다. 하지만 물이 없다고 불평했지요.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40일 40밤낮을 해놔서 하나님의 두 개의 돌판을 주셨어요.
아빠 일로 와봐.
십계명을 쌤은 듣기만 해. 십계명을 들고 내려왔는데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스라엘 백성하고 우상을 섬기게 만들었어요.
응. 응.
모세가 화가 났지요. 모세는 성막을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것도.
그리고 정탐꾼을 보냈어요.
아빠 포도 하나 줘.
정탐꾼을 보내서 이스라엘에 있는 포도와 석류와 보리와 밀과 보리와 복숭아와 아몬드와 대추나무의 열매를 가져왔어요.
아빠 싹. 이것도.
석류예요. 포도송이가 엄청 커요. 그러나 모두가 불평했지요. 여호수아 갈렙만 하나님의 땅에 들어갈 수 있었어요.
이것도.
사람들이 하나님에게 원망하자 불뱀이 나왔어요. 놋뱀을 쳐다본 자는 살 것이다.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하라고 발람 선지자를 불렀어요. 미디안 모압 사람들이 불렀죠. 그렇죠? 그러자 당나귀가 하나님의 사자를 보고 멈춰섰어요. 당나귀가 발람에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사자를 못 알아보는 선지자의 죽음을 나중에 당하죠. 기생 라합이 정탐꾼 두 명을 살몬과 보아스를 살려주지요. 여리고가 무너집니다. 쌤이 여리고 갔었지. 기억나? 여리고 가서 뭐 했어?
몰라.
여리고에 가서 맛있는 밥도 먹고 여리고 가서 케이블카 가는 것도 봤잖아.
응. 응.
삭개오 집에도 가봤지, 무덤에도.
응.
여리고가 7바퀴 돌고 마지막 날 7바퀴 돌고 뿌 하니까 무너졌어요.
바지,
뿌.
바지, 왜 놓지 그마다?
나팔을 부니까 무너지죠. 여리고예요, 여기가.
예스.
예, 불이에요. 불이 나타났어요. 이건 뭘까요?
몰라.
불 가운데서 기드온을 부르신 거예요. 하나님의 사자가 기드온의 300용사예요. 무릎을 꿇고 손으로 물을 맡은 이렇게 먹는 사람 300명만 항아리와 횃불을 들고 싸우게 되지요. 승리를 얻게 됩니다. 심손, 삼손이에요.
이거 뭐야?
머리가 길어서 힘이 센 삼손이 들릴라의 꿰매 넘어가서 자신의 힘의 근원인 머리카락을 알려주지요. 마지막에 눈이 뽑히고 결국에 한 번만 나를게 힘을 더하십시오 라고 했어요.
아빠 이거 뭐야? 아빠 이거 뭐야?
삼손이에요.
사슴이야.
자, 이제는 나오미와 룻이네요. 룻은 시어머니 나오미를 쫓아오지요. 그리고 보아스의 뜰에서 이삭을 주워먹다가 보아스와 결혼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다윗의 할머니가 되지요. 사무엘이에요. 엘리 제사장에게 사무엘이에요. 사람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하죠. 사무엘에게 와서 첫 번째 왕이 누가 됐나요? 사울에게 기름을 부어줬어요. 그러나 다윗 이야기가 나오네요. 다윗은 양을 치는 목동이었어요. 베들레헴에 사는 다윗은 전쟁터에 나갔죠. 형들을 보러 갔다가 누구를 쓰러뜨렸죠?
롤리요.
골리앗을 쓰러뜨렸죠.
롤리야.
뭘로 쓰러뜨렸죠?
가루.
칼로 했어? 아닌데 돌멩이 아닌가요?
조망이.
돌멩이를 해서 나중에 칼로 목을 뱄지요. 사울은 다윗을 시기해서 창을 던졌어요.
아빠, 하프.
하프를 다윗이 연주하고 있지요.
응.
요나단이라는 다윗에게는 요나단이라는 친구가 있었어요.
솔로몬이 왕이 됐어요. 솔로몬은 아주 지혜로운 왕이었어요.
엄마.
활 있는 사람들이 찾아와서 이 아이가 내 아이라고 서로 우겼어요.
엄마.
솔로몬이 칼로 그 아이를 발로 나누어라 라고 하자 진짜 엄마는 누가 진짜 엄마예요?
엄마. 몰라.
여기 앉아서 울고 있는 엄마가 진짜 엄마죠?
응.
진짜 엄마는 아이를 사랑하니까요. 짜잔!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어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성전을 지었지요.
아빠 빵.
엘리야에게 까마귀가 빵인 걸 그릿 시냇가에서 물어다 주었어요. 빵을 먹었어요. 그리고 바알 선지자와 예시 에시 불이 내렸어요.
Yes. 아빠는
아세라 선지자를 엘리야가 불병거를 타고 하늘로 올라갑니다. 엘리사가 선지자가 되었어요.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려서 왔는데 요단강에 7번 씻으니까 깨끗해졌어요.
아빠 나 처음 뭐야?
가말.
엄마요?
사마리아에 문둥병 걸린 사람들이 밖에서 먹을 것을 가져왔어요. 사람들이 가서 보니까 아람 군대가 다 죽어 있는 거예요. 이건 누굴까요? 에스더예요. 에스더 믿음에 죽으면 죽으리다. 에스더. 하만을 계략에 넘어가지 않았죠. 이건 누굴까요? 다니엘이 환상을 보았어요. 아, 이건 이사야. 이사야 선지자가 스랍들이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예레미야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했어요. 다니엘과 세 친구가 불기둥에 들어가서 기도했지요. 메네메네 우르문두가 시느라고 하나님의 손가락에 글을 썼어요. 다니엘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하루에 3번 기도하자 그것을 시기한 사람들에 의해서 사자굴에 들어갔어요. 하지만 사자들은 다니엘을 해치지 않았죠. 요나예요. 다시스로 하나님의 말씀을 피해서 도망갔던 요나가 바다에 던지자 어떻게 했죠?
몰라.
큰 물고기가 나타났지요.
응.
신약 성경이네요. 기쁘다고 죽으셨네. 어휴, 여기 누굴까요? 세례요한이 태어났어요. 세례요한은 어디서 태어났죠?
몰라.
엔케렘에서 태어났죠. 쌤이 엔케렘 갔었어요?
응.
할머니랑 갔던 거 기억나요?
응.
어휴, 마리아에게 가브리엘이 나타났어요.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라. 목자들이 들판에서 천사들이 얘기하는 걸 들었어요.
아빠 이거 왜 찢어졌어?
이거 왜 찢어졌지?
몰라.
쌤이가 찢었을까?
응.
조심해야지.
응.
저들 밖에. 쌤이 어디서 태어났어요?
어디죠?
베들레헴에서 태어났지요.
응.
예수님이 랍비들과 논쟁을 하고 있네요.
어디도 왜 찢어지는?
그러게 예수님이 어디서 태어났지요?
어디죠?
구유에서 태어났지요.
응.
왜냐하면 자리가 없었어요. 예수님이 누구에게 세례를 받았죠?
몰라.
세례요한에게 세례를 받았죠. 어디서 세례 받았죠?
어디죠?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죠. 쌤이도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았죠. 기억나요?
응.
어제 얘기해줬지?
응.
물이 변하여 포도주 됐네.
너.
눈이 아파? 졸려서 그래. 눈을 감고 들으세요. 사마리아 여인을 만났어요. 우물가의 여인처럼 난 물었네. 과부의 아들을 살리셨어요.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아빠 물고기.
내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물고기가 가득 찼어요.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고치셨어요. 사람들은 죽었다고 했는데 죽은 게 아니라 잔 거라고 했어요.
아빠
응? 이건 뭘까요?
몰라. 아빠 이거 왜 아예
아빠 아야도 죽었어요.
우사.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우사.
예슈아.
우사.
예수님이 의사시요. 의사예요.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을 예수님을 질책하셨죠.
이거
중풍병자 걸린 사람을 지붕을 뜯어서 내렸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셨어요. 물고기 2마리 빵 5개로 5,000명을 먹이셨어요.
봐. 물고기 봐.
여기는 어딘가요? 갈릴리죠. 쌤이 갈릴리 갔었지.
다리. 응.
갈릴리에서 뭐 했어요?
몰라.
아빠는 낚시를 물고기를 잡고 쌤이는 튜브를 탔지요. 풍랑 있는 바다를 예수님께서 걸어오셨어요. 베드로가 물 위를 걷다가 급히 빠져들자 예수님이 급히 건져주셨어요. 삭개오네요. 뽕나무에 올라갔어요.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갔지요. 사람들은 삭개오를 싫어했어요. 세리였거든요. 여리고에 있었죠.
응.
삭개오 집 갔다 왔죠. 무덤에.
응.
풍랑을 잠잠케 하시는 예수님, 거친 파도 날 향해 와도.
아직.
예수님 어린아이를 사랑해 주셨어요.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 이건 뭘까요? 변화산에서 다볼산 쌤이 갔었지. 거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만났지요. 예수님을. 여기가 조상이 초막을 지으려고 했어요. 성전을 정결케 하셨어요. 그리고 이거는 어디냐면 선한 사마리아인이에요. 우리 그때 갔었죠. 선한 사마리아인이 아픈 사람에게 고쳐주었지요.
응.
잃어버린 양을 찾아 이 땅 위에 오신 나의 예수. 돌아온 탕자예요. 재산을 가지고 나갔던 탕자처럼 방황하던 아들이 돌아왔어요. 내가 잃어버린 것을 다시 찾았으니 잔치를 열었지요.
아빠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예수님이 말씀하시니 죽은 나사로가 살아났다네. 이제 호산나 호산나 찬양하며 당나귀를 타고 입성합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최후의 만찬을 나누지요.
그리고 그 중에 한 명이 나를 팔 것이다, 배신할 거다고 얘기해요. 예수님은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합니다.
아빠 아직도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여기도 찢어졌네.
아직도 찢어졌네.
빌라도의 법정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했어요. 바라바를 놓아주라고 했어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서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죽으셨어요. 예수님이 왜 십자가에서 죽으셨죠?
몰라.
나의 죄 때문에, 쌤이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 무덤에 갔는데 빛이 나네요. 그죠? 예수님은 죽었지만 사흘 만에 부활하셨어요. 그리고 제자들을 만났죠. 도마는 예수님을 믿지 못했어요. 너는 내 손과 옆구리에 손을 넣어보고 믿어라. 엠마오에 가는 두 제자예요. 두 제자들을 만나주셨죠.
이거
그리고 부활 후에 사람들을 만나주셨어요. 40일 후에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제자들에게 성령이 임했어요. 제자들이 오순절날 성령 강림 사건이 있었죠. 첫 번째 순교자가 생겼어요. 스데반에게 사람들이 돌을 던졌어요. 우리 쌤이 스데반 기념교회 갔었지.
응.
자말, 베자말, 스데반 무덤에 갔었죠.
응.
이건 뭔가요? 빌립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해서 세례를 줬어요.
나 뭐야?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을 만났어요.
나 뭐야?
낙타 가말, 내가 나를 왜 박해하느냐.
아빠,
베드로가 욥바에서 환상을 보았어요.
우송이,
하나님이 거룩하다 하는 것을 내가 속되다 하지 말라.
우송이.
그리고 고넬료에게 가이사랴에 가서 세례를 줬죠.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을 때 찬양했어요. 그래서 착고가 풀립니다. 주 예수를 간수장이 죽이려고 하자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셨죠.
아빠 아직도 왜 아직도.
요한이 밧모섬에서 환상을 보았습니다. 마라나타, 할렐루야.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빠 아멘 사진.